사다리꼴에서요, 평행선을 그렸어요. 그러면 선분이 비를 또 갖고 있어요. 몇 대 몇, 몇 대 몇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 평행선을 이용하자. 평행선을 그려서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평행선을 그은 거지. 그을 때 어떻게 해주면 좋으냐 이런 얘기야. 숫자로 먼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뜀틀이 있었어요. 우리 초등학교 시절 6, 8이 있었어요. 중점을 잡으면 좋은데 중점이 아니야. 중점은 쉽지 않니? 길이 얼마야? 7이잖아. 6, 7, 8. 그지? 중점이 아니야. 중점은 아까 했고 비율 다르게 할 거야. M 대 N 이렇게. 그래서 얘 길이를 약간 바꿔보고요. 얘가 뭐 말은 안 되지만은 12라고 할까요? 두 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이해해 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6이고 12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길이의 비를 우리 이제 하이 웨이스트 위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길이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럼 내 생각에는 8cm 같거든? 6, 8, 10, 12 이렇게 될 것 같긴 하지만은 1대2로 올렸습니다. 1대2. 다리가 길어 보이기 위해서 허리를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원피스를 입은 거예요. 1대2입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냐? 너 허리 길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여러분은 일단은 평행선을 이용할 거예요. 여기서는요. 평행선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딘가 평행하게 선을 그어주는데 이거 멘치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너무 평행하잖아. 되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은 전부 다 평행사변형들이 되기 때문에 이 길이를 알 수 있어. 얼마니? 둘 다 6이지 않을까요? 네, 둘 다 6이에요. 그럼 믿기지 않겠지만 이 남은 길이가 얼마일까요? 10에서 6을 빼야지. 아니, 12에서 6을 빼라고. 6이 되는 거예요. 6. 그러면 이제 요만큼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요만큼 길이는 있잖아. 요게 새끼 삼각형이야. 그리고 전체가 엄마 삼각형이야. 발바닥을 비교하는 거야. 엄마 발바닥은 6이잖아. 그지? 새끼 발바닥은 얼마냐 이거지. 그러면 새끼랑 엄마가 몇 대 몇 닮았는지를 봐야 돼. 몇 대 몇 닮았게? 참고로 1대 2는 아니야. 새끼랑 엄마가 몇 대 몇 닮았니? 새끼 삼각형하고 엄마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일까요? 이게 새끼 삼각형, 이게 엄마 삼각형이야. 몇 대 몇 닮았니? 차이가 몇 대 몇이에요?
이나야, 몇 대 몇이에요? 몰라요? 여기 1대2라고 나왔는데 여기가 3인데 지금? 여기가 한 칸이고 두 칸이라면 전체는 세 칸 아니에요? 그럼 새끼랑 엄마가 몇 대 몇 닮았어요? 1대 3으로 닮은 겁니다. 왜냐하면 새끼는 이렇게 되고요. 엄마는 이렇게 되잖아. 얘가 한 칸이라고 하면은 얘는 세 칸이 되는 거잖아. 겹쳐 있잖아. 겹쳐 있어. 그래서 결국은 닮은 비가 1대 3이 되는 거예요. 1대 4. 그래서 요 발바닥하고 요 발바닥도 길이가 1대 3이 돼야 합니다. 얼마일까요? 이거 길이 얼마예요? 2가 되죠. 무조건 이거 절반하면 안 돼요. 그거는 여기가 얘랑 얘랑 똑같을 때 중점일 때 절반을 하는 것이고요. 지금은 1대 3이에요. 새끼가 1이면 엄마는 거기에 3배라고. 근데 엄마가 지금 6cm잖아. 발바닥이. 그러니까 새끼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요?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길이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6하고 2를 더해서 허리가 얼마다? 8이다. 이렇게 구하셔야지. 평행선을 이용하면 좋은 게요. 일단은 한 길이는 알아요. 6, 6, 6. 그러면 나머지를 알게 돼요. 나머지를 통해서 얘네가 몇 대 몇인지를 옆에를 보면서 알기 때문에 새끼 발바닥 길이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허리 길이를 구하는 거지. 근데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새끼 발바닥 길이를 구하라고 하잖아요. 그럼 새끼 발바닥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엄마 발바닥을 보세요. 6cm의 일부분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6cm의 몇 분의 몇? 3분의 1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3분의 1. 다시요. 엄마 발바닥이 6cm란 말이야. 새끼 발바닥 길이가 너무 궁금해. 그럼 엄마 발바닥 길이의 몇 분의 몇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시는 거죠. 길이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3분의 1 해가지고 얘를 2cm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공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요. 여기에서 좀 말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은 그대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 위에가 A고 밑에가 B야. 얘들아, 이 남은 길이는 얼마라고 할 수 있니? 얼마일까요?
B-A가 되겠죠? 여기가 A므로 B-A예요. 근데 요 길이는 그러면은 B-A의 전체분의 M이거든요. 전체가 M 플러스 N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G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이 G 길이는 B-A의 M 플러스 N분의 M배. 아까 3분의 1 차지하고 있어요 라는 것처럼 전체 M 플러스 N분의 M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은 이해를 해주세요. 그러면 어려운 표현이지만 M 플러스 N분의 전개해서 BM 마이너스 AM이 되겠죠. 이게 EG 길이야. 근데 얘들아, 그 옆에 GF 길이는 뭐야? 그냥 A잖아. A죠? 우리 전체 허리 길이 구하려고요. 허리 길이는 EF입니다. 허리는 이 전체를 이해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전체. 그래서 만약에 허리 길이를 구하라, EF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은 여기다가 A를 더하셔야 돼요. 옆에 A가 있으니까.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BM 마이너스 AM에다가 더하기 A를 합니다. 그러면은 M 플러스 N분의 BM 마이너스 AM 그대로 있고 여기다가 M 플러스 N, M 플러스 N을 곱한 거거든요. 그래서 통분이 된 거니까 더하기 AM 더하기 AN이에요. 사라져요. 결론은 M 플러스 N분의 BM 더하기 AN이다. 요게 결론이에요. 못 외우겠지? 못 외워요. 근데 결론을 한번 잠깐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지. 이 그림에서 못 외울 것도 없어요. 외우려면 외울 수가 있어요. 허리 길이 물어봤어, 얘들아. 허리 길이 물어봤어? 그럼 밑에는 몇 대 몇을 더해주는 거야. 더해서 허리 길이 구하라 라고 하면은 몇 대 몇 있죠? 이걸 더해요. 몇 대 몇 더하고요. M한테는 B를 곱해주고요. N한테는 A를 곱하는 거예요. 서로 지그재그로. 그래서 M한테는 B를 곱하고 N한테는 A를 곱해서 길이를 바로 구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럼 얘 한번 해볼게요. 아까 이 허리 전체 길이가 2하고 6 더해서 8이 나왔거든? 그럼 이 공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허리 길이를 바로 구할 수 있다. 어떻게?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몇 대 몇을 밑에 더해요. 1대 2.
더하고요. 1하고는 얘를 곱해요. 이런 식으로. 밑에 2한테는 얘를 곱해요. 이렇게요. 지그재그로 곱하시는 겁니다. 1한테는 아랫변, 2한테는 위에 변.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지. 그러면은 1 곱하기 12는 12. 2 곱하기 6은 12. 그래서 3분의 24라서 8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공식을 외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뭐 굳이 이런 걸 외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또 외워서 사용하는 분도 계십니다. 아니면 대각선을 그려서 지금처럼 평행선을 그려서 이용하셔도 되고요. 여기가 1대1이면은 아까 2분의였잖아. 중점일 때는. 기억나니? 자, 한번 다시 연결을 해볼게. 얘가 A고 얘가 B야. 중점을 잡아서 연결했어. 그럼 어떻게 했었죠? 이 길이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얘가 1대1이라서 그런 거예요. 1대1을 더해서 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여서 더하는 거잖아. B 더하기 A가 되는 거지. 그렇게 연결해서 외울 수도 있는데, 그래, 일단 이렇게 공식으로 일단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사다리꼴에서 이번에는 대각선을 이용해서 길이의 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뜀틀이 있었어요. 뜀틀이 있었어. 그러면 아까는 평행선을 그었지만 지금은 그 대각선을 긋겠다라고 하고, 그래도 길이의 비를 조금 이번에는 맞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6cm다. 나 12cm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그었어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 1대2로 갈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까 8cm 나왔습니다. 6, 8, 10, 12가 되거든요. 근데 얘를 1대2로 한번 나눴어. 여기도 1대2야. 여기도 1대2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렇게 또 똑같이 나눠서 평행선이 되었어요. 원래 평행선은 왜 B가 전달되니까 밑칸 대 아래칸이 1대 2면 이쪽도 위칸 대 아래칸이 1대 2가 되기 때문에, 그쵸? 근데 아까는 평행선을 그어서 했지만 이번에는 대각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을 이렇게 긋자. 그냥 편하게 그었어. 그럼 너네 이 길이 구할 수 있니? 이 길이는 12야. 엄마가. 얘가 얘, 이렇게 해서 얘가 새끼가 되는 겁니다. 보이시죠? 네. 근데 닮은 비를 봐봐. 새끼랑 엄마가 몇 대 몇 닮았니?
3대 1.
그렇죠. 새끼가 먼저 나왔으니까 1대 3이 되겠죠? 엄마 무조건 3배입니다. 지금 3배. 그럼 여러분 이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새끼 발바닥 얼마일까?
4가 되겠죠. 인간적으로 어떻게 구하느냐? 엄마 발바닥 길이를 표현하고요. 엄마 발바닥에 3분의 1이다. 얘가 3이 되지 않겠어? 3분의 1이라는 만큼 차지할 것이다 라고 가는 거지. 일단 발바닥 길이는 발바닥 길이랑 대응이 돼요. 그러니까 12의 3분의 1 이걸 바로 구하면 돼. 그럼 4cm가 나온단 말이야. 오호. 이제 뒤집힌 걸 볼게요. 얘가 새끼입니다. 뒤집혔어요. 새끼가 많이 컸어. 엄마랑 맘먹으려고 해 지금. 자, 그런데 이 새끼 발바닥은 이건데요. 얘는 얘랑 대응돼요. 6하고 대응됩니다. 6이 몇 분의 몇일까요?
3분의 2,
네? 안 들려.
3분의 2,
그렇지. 전체가 3이잖아. 근데 3 중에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단 말이야. 많이 컸어. 중2병이 됐어요. 얘가 중2병에 걸려서 3분의 2 이렇게 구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분돼서 2는 4. 얘도 4cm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4cm, 얘 4cm. 전체는 8cm구나 라고 아까랑 똑같이 답을 구하는 거지. 이게 바로 대각선을 이용하는 거고요. 대각선을 이렇게 그려서 답은 똑같이 나와요. 일단 하나만 일단 보여드렸고, 그럼 공식으로 만들어보자. 자, 공식. 좋아. 이제 이걸 공식을 만들어 볼 건데 어떻게 만들어주느냐. 여기에서 얘를 좀만 더 확대를 시켜보겠습니다. 좌우가 좀 뒤바뀌긴 했네요. 이번에 얘가 새끼입니다. 요 새끼는 이 길이가 B예요. B. B하고 관련이 있어요. 근데 B의 몇 분의 몇일까요? B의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분의 그렇죠.
m.
이렇게 되죠. 많이 똑똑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제 요 새끼를 볼게요. 여기 있는 새끼는요. 비율이 M 대 N이면서 전체는 M 플러스 N입니다만 요 길이는 얘랑 관련이 있어요. A랑. A랑 관련이 있어요. A의 몇 분의 몇일까요? M 플러스 N 중에서 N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M 플러스 N 중에서 N만큼을 가져간다. 근데 우리 전체 허리 길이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이 전체 허리 길이는 얘네 둘 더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허리 길이 다시 보면은 B의 M 플러스 N분의 N만큼, A의 M 플러스 N분의 N만큼 이렇게 되거든요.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게 전체 허리 길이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M 플러스 N은 똑같아. 어머나 똑같으니까 그냥 쓰자 하면서 BM 더하기 AN이라고 하는 아까 바로 전에 외웠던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공식으로 증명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그려드려요. 뜀틀이 있었어요. A랑 B예요. 내가 하이 웨이스트 만들었어요. M 대 N으로. 그러면 이 허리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몇 대 몇을 더합니다. 더해요. 그리고 서로 멀리 있는 사람을 사랑하게 돼 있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요. MB 곱하고 NA 곱해서 더한 다음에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공식으로 이용해서 얘를 또 바로 풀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분명히 이렇게 했거든요. 6, 12, 1대 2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이 허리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이 허리 길이는 1대 2를 더합니다. 그리고 1 곱하기 12는 12, 2 곱하기 6도 12. 그래서 8이 나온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 공식은 외울 수 있는 사람은 외워. 난 도대체 못 외우겠는데 그러면 이렇게 풀면 돼. 대각선을 그려서 너는 엄마 발바닥에 몇 분의 몇이냐? 3분의 2다. 그러면 너는 엄마 발바닥에 몇 분의 몇이냐? 3분의 1이다. 아직은 갓난아기. 얘는 청소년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때그때 길이를 구해갖고 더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용하면 되고요. 다음에서 x의 값을 구하고 y 값을 구하래요. 평행선입니다. 얘는 평행선을 그렸어요. 그럼 요 길이가 얼마니?
5,
5가 되고요. 요 길이는요? 5예요. 그럼 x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x 얼마일까요? 4예요. 자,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새끼 삼각형이 있는데 y는 4랑 관련이 있거든? y는 4의 일부분이야. 4의 몇 분의 몇일까?
8분의 3,
네, 그렇지. 8분의 3이에요. 길이가 항상 8분의 3만큼 차지하고 있어. 엄마 길이를 8개로 쪼갰을 때 그 중에 3칸만큼은 차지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y는 새끼 삼각형, 엄마 삼각형인데 엄마 발바닥 길이의 8 중에 3만큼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약분하면은 2분의 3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x는 4, y는 요거 구하면 되고, 얘는요, 먼저요, 얘가 3대 2래요. 그래서 요 삼각형, 똑바로 앉아있는 새끼 삼각형을 볼게요. 발바닥 길이를 비교할 수 있어요. 발바닥이 3이고 엄마는 y야, 사이즈가. 3하고 y는 몇 대 몇일 것 같니? 옆에 있는 이 웨이스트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길이의 비를 보면.
5분의 3,
네, 그렇죠. 여기가 전체가 5예요. 근데 잘 봐. 새끼 대 엄마 했잖아. 세엄세엄 해야지. 순서 바꾸면 안 돼. 그럼 몇 대 몇이라고 해야 돼요?
그렇죠. 3대 5라고 하셔야 돼요. 3대 5. 그럼 뭐야? 3, 3이 똑같네? 3대 5, 3대 5. Y는 얼마일 수밖에 없니? Y는 5가 되는 것이고요. Y가 5가 나왔어요. 이제 3대 2의 비를 그대로 이쪽에 적어줍니다. 여러분, 평행선은 비가 변함이 없어요. 얘는 정확하게 3cm, 2cm죠. 얘는 3cm, 2cm라고는 할 수 없고요. 그냥 비율이 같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비율만 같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럼 뒤집힌 새끼는 몇 분의 몇을 차지하고 있니? 그렇죠. 5분의 2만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는 5분의 3이었잖아요. 5대 3. 그거는 얘고. 얘는 좀 많이 컸잖아. 5 중에 3만큼. 얘는 5 중에 2만큼. 그래서 x는 4랑 관련되어 있는데 x라는 거는 4의 몇 분의 몇이라고요? 5분의 2만큼 차지하고 있다. 분수가 나옵니다. 5분의 8. 이런 식으로 x를 구할 수가 있어요.